누가 라면 먹을 사람?
예, 좀 뭔가 좀 바삭한 게 먹을 게 없을까 찾아보니까 어, 냉장고에 교자 만두가 있는데 이걸 군만두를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건 냉동이어가지고, 예, 지금 좀 딱딱한데 그냥 후라이팬에다 올리시고요. 자, 자, 몇 개나 먹을까? 둘, 넷, 여섯. 으, 이 정도 먹어줘야죠. 예, 뭐 식사 겸 간식하는데, 예, 이게 지금 그 뭐야, 그러니까 지금 냉동이잖아요. 냉동인데 이것도 뭐 해동해서 먹, 해동해서 먹는 게 좋긴 한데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요. 처음에 이렇게 기름에다가 기름을 우선 골고루 묻혀주십니다. 기름을 골고루 묻혀주시고요. 이 교자만두 같은 경우에는, 어, 면이 세 가지잖아요. 삼면, 일면, 이면, 그다음에 삼면. 삼면인데 그냥 가장 넓은 쪽으로 눕혀서 천천히 후라이팬에다 데우시면 됩니다. 후라이팬에 데우시면 되는데, 어, 이렇게 두셔가지고요. 불 제일 약하게 줄여주시고, 예, 그래야 좀 녹겠죠? 그리고 어디 갔냐? 뚜껑도 덮어서, 예. 이쪽 한, 한쪽 면을 좀 오래 익히시고 조금 이제 바삭해진다. 그럼 이제 뒤집어서, 예, 두 번째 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칸에서 바삭해서 하시면 맛있는 또 군만두가 됩니다. 자, 이건 다음에 볼까요? 네, 이제 한 삼 분 정도 됐는데 이렇게 한번 슬쩍 뒤집어 주셔서 살짝 노-, 노릿노릿해지고 있고요. 예, 이제 그쪽 안 익은 쪽 줄 돌려서 또 한 세 번 정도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 예, 점점 점점 노릿노릿해지고 있네요. 냄새도 좋고요. 예, 그래도 좀 바삭해지 맛있는데 빨리 익어라. 예, 거의 다 익어가고 있는데요. 보시면서 여기서 조금만 더 하시면 이제 노릿노릿하게 되는 거고요. 뭐 지금쯤 해서 드셔도 딱 다 익은 건데, 예. 자, 뭐부터 하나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예, 아직 좀 덜 노릿노릿하긴 한데, 아, 뜨거워. 불 조금 높일까요? 굽는 김에 지금 떡도 굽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속까지 천천히 아까 냉동면도 잘 익었고요. 한 오 분 걸렸나 지금? 한 오 분 걸렸는데, 네. 근데 좀 바삭이, 바삭한 게 조금 덜 해가지고, 네. 요, 저 뭐야, 껍데기만 조금 더 바삭하게 불을 좀 올려, 올려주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바삭하게 드시면 됩니다. 예, 집에서 군만두 이제 보통 이거 밖에서 팔면은 이제 기름에 직접 튀기는데, 뭐 돈, 저 뭐야, 너무까지 그런, 저 뭐야, 귀찮, 집에서 그렇게 하는데 귀찮기도 하고 재료도 많이 드는데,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 살짝 까시고, 예, 이렇게 구워서 드셔도 괜찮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아, 뜨거워. 흰떡도 맛있습니다. 이거요. 흰떡인데 지금 껍, 뭐야, 기름에 지금 튀겨가지고, 음, 바삭하고 좋네요. 아, 뜨거워. 뭐 참고하셔서 군만두 집에서 이런 식으로 한번 맛있게 드세요. 아, 뜨거워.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좀 노릇노릇해지죠? 음.